아, 사랑하는 여러분, 희망찬 새 아침입니다. 지금 계속 이제 장마 중이라 장맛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좀 비도 오고 그러니까 그동안 꽃밭을 제대로 좀 돌보지를 못했어요. 네, 이제 좀 바쁜 일도 조금 하고 이번 주 중에 또 이제 꽃밭도 좀 더 가꾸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우리 고양동 틸란드시아 농장에서 이렇게 꽃들을 키우면서 이제 우리 융전의 제품들을 이렇게 엽면 시비도 하고 또 뿌려도 주고 또 토양 개량으로 살포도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꽃들에는 전부 다 우리 유기빠삐용 미생물이 들어가 있는 특허 융전의 유기빠삐용하고 이제 동물성 아미노산하고 식물성 아미노산을 같이 비타민 한 20여 가지 정도를 넣어 가지고 결합해 놓은 상품이거든요. 굉장히 진짜 효과가 뛰어나요. 그 암사동 쪽에 이 큰 것을 다 쓰기를 못해서 이제 반을 덜어서 페트병 하나 정도로 써봤는데 정말 꽃들이 완전히 싱싱하게 색깔이 발현되는 것을 보고 또 고양동의 풀잎사랑 여러 군데 이제 하원들에서 검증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백합에도 제가 사실은 저희 이 유기빠삐용과 미량근 이 저기를 요거를 제가 엽면 시비하고 또 간주를 했어요. 뿌리에다가 줬거든요. 근데 와, 진짜 백합이 대부분 좀 빨리 이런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진짜 요번에는 되게 이게 좀 이렇게 꽃이 이제 시들어가면서 약간의 어떤 무릎 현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한결 작년보다 더 늦어졌어요. 더 오랫동안 피어 있었어요. 이렇게 밝은 색상으로요. 그리고 물론 이제 여기 지금 백일홍도 원래 이 색상은 굉장히 좋지만 제가 칼슘 붕소마그하고 우리 미량근 이거를 반씩 타가지고 물을 줬거든요. 또 여기 이제 힘센 아이 그것도 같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융전 밀양근 이거는 진짜 강동구 공선의 이영숙 그 대표님도 저희 이걸 사용하셔가지고 거의 6년 7년 사이에 가장 오이를 많이 생산을 하셨다고, 미처 따지를 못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밀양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대부분 과수나 그런 거 이렇게 좀 색깔이 좀 좋게 나지 않고 뭔가 상처도 보이고 했었을 때 이제 무슨 병이 왔나 생각을 하고 굉장히 걱정을 하는데, 그때 이 종합 비타민을 바로 넣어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도 많이 아팠었을 때 병원에 가면은 물론 포도당도 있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뭐 알부민 주사라든지 영양을 좀 고단백으로 빨리 해서 영양을 빨리 회복을 할 수 있는 고단백 영양제가 있잖아요. 그러듯이 우리 지금 이 밀양근도 그런 종류입니다. 킬레이트 미량활성제로서 20여 종의 동식물성 복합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보통 이게 액비가 몇 회냐면은 1500에서 1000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식물들은 보통 좀 그 야채류보다는 더 좀 약하니까 희석 배수를 거의 배로 해요. 거의 한 3, 4천 배를 해서 하니까 이 뚜껑이 지금 그 20cc인데 물이 얼른 얘기해서 20말 한 통에 이게 한 뚜껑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반 뚜껑만 넣으면 된다는 거죠, 여기에. 그래도 이렇게 식물들에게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번 좀 이렇게 농장 운영하신 분들 아주 소량으로 희석 배수를 넣어가지고 저희 융전 밀양근과 우리 특허받은 융전의 유기빠삐용 또 융전 칼슘 붕소마그를 좀 화분에다가 한번 줘보십시오. 굉장히 정말 꽃들 색깔이 이렇게 아름답고 오래오래 가요. 그리고 이제 꽃잎도 굉장히 짱짱해요. 백합이 이렇게 키가 크면서도 이렇게 짱짱하잖아요. 보십시오. 카네이션이랑 다 색상들이 틀려요.
이 종류를 쓰는 거하고 안 쓰는 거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황금 코스모스고, 요거 지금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저희 호서대학에서 이제 버려지는 것을 제가 다 죽은 것을 여기다 갖다가 우리 융전 밀양근과 뽀빠이, 아니 저기 유기 빠삐용을 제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키운 거거든요. 이 색상 좀 보십시오. 엄청나죠? 색깔 자체의 발현이 틀려요. 이것도 한려나도 다 죽었던 게 다 살아났어요. 엄청 아름답죠? 또 야생화에도 다 지금 이런 영양제들이, 이거는 지금 현재 힘세놓은 좀 녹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시험 살포해가지고 한 봉을 다 부어서 이제 원액으로 놔둔 거거든요. 다 지금 저 제품들이 여기에 뿌려진 것들이에요. 이제 한번 봐보십시오. 완전히 틀려지죠. 자, 오늘 또 멋진 날 되시고요. 와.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팁 알려드릴까요? 지금 장마철에 못 견디니까 목사님하고 저하고 아이디어를 냈어요. 새로 어린 순을 심어서 물러버리게 하지 말고 상추를 다 큰 것은 이렇게 위에를 잘라가지고 한번 키워보자. 벌써 다 이렇게 나고 있잖아요. 다 지금 여기에 이 밀양근하고 또 뭐 항엠직할, 텃밭사랑 그런 종류들이 지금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컸어요. 많이 나와요. 지금 이제 며칠만 자라면 ip삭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죠. 아, 진짜. 오늘 지금 친환경이라서 일체 그 도라지랑 좀 봐보십시오. 아유, 형부 또 이거 다 이렇게 싸놓으시고 다 하셨네요. 땅콩. 그리고 이제 이번에 작년에 피지 않았던 이거 이제 올해 드디어 대추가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역시 여기도 우리 유기빠삐용을 간주를 했거든요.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캣닙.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멋진 날 되시고요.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또 오늘 <laughs> 인사 좀 드리러 가야 돼 가지고요. 준비하고 이제 했으니까 나가봐야죠. 아, 이제 또 수국이 엄청나게 아름답게 피어나겠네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오늘 또 멋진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융전 미량근, 우리 융전 유기빠삐용, 우리 융전 칼슘 붕소마그, 융전 케어백, 융전 슈퍼진층, 융전 고추 칼라리. 아, 이 아름다운 백합과 여름의 꽃 백일홍, 또 우리 제자교회 무궁무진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우리 융전과 우리 백합, 우리 백일홍, 우리 아름다운 꽃밭의 꽃님이들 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아, 포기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그 꿈과 목표는 이루어집니다. 본인이 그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은요. 날마다 영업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외칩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그거는 내가 하는. 아, 진짜 너무너무 아름답죠. 새벽이면 막 새들이 엄청 많이 울어요. 아, 진짜 시원해요 여기. 오, 벌이 놀러 왔네. 자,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